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아, 오늘 본문에 보면 십칠 절과 이십사 절에 보면 어, 비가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내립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산들이 그 비에 다 잠기게 되죠. 그리고 그 기간이 백오십 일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본문에 보면 물이 갈수록 많아졌고 방주는 물 위에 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 즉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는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노아의 홍수는요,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온 지구가 물로 가득 차올랐고 홍수로 살아있는 모든 것은 다 모조리 죽음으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심판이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 어떻습니까? 심판. 이 말을 들을 때 우리들의 기분이 어떤가요? 아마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판을 생각할 때 두려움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혹시 내가 무슨 잘못을 했을까? 그래서 벌을 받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노아의 홍수의 모습을 한번 우리가 상상해 볼까요? 수많은 사람들과 동물들이 홍수에 다 휩쓸려 갔습니다. 그리고 물에 빠져서 모두가 다 죽음을 당했습니다. 물 위에 그리고 물 속에는 사람이나 동물의 시체가 둥둥 떠 다니는 모습입니다. 빛이 없죠. 어두움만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함께 방주가 보입니다. 그 방주 안에는 빛이 있고 살아있는 생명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짐승과 사람들이 다 살아있습니다.
바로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심판의 모습입니다. 우리들이 심판을 생각할 때 두렵고 공포가 먼저 우리들에게 있는 이유는요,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그 죽은 시체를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과 함께 구원의 방주 역시 분명하게 보이고 생명이 있고 빛이 그 방주 안에 있었습니다. 어쩌면 어두움 가운데 더 또렷하게 빛나고 있었기 때문에 방주가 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만약 우리가 심판을 생각할 때 빛나는 이 생명의 방주를 먼저 생각할 수 있다면 과연 우리가 불안하거나 두려운 마음이 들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심판 하면 늘 두려운 마음이 먼저 앞서게 되죠. 그래서 우리에게 저는 성경의 본질적인 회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성경 어디를 보아도 하나님의 심판 속에는 모두를 다 죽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요, 자기의 구원받은 백성들을 구원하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의지가 더 강하게 이 심판 가운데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안심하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홍해를 가르쳤던 하나님의 심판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심판이었고, 가나안 땅의 이방 족속들을 심판하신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들을 살리시기 위함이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택함받은 자기의 백성들을 살리시기 위함이었고, 이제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의 심판은 구원받은 자들에게 천국을 완성시켜주기 위한 심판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심판은요, 우리를 죽이기 위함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의 홍수의 심판에서 방주를 물 가운데, 물 속에 두지 않으셨어요. 물 위를 둥둥 떠다니게 하시면서 빛으로, 생명으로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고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오늘도 여전히 말씀하고 계시는데, 왜 우리의 시선은 어두운 죽음의 홍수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까? 그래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에게 본질의 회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맞다고 옳다고 주장하는 그것이 꼭 무조건 맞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하는 것이 옳고 그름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맞다 그렇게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는 아니라고 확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삶이 진짜 우리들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분명 심판은 우리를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살리기 위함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왜 그 사람들의 말 때문에 우리는 두려운 마음이 먼저 앞서야 하겠습니까? 아니에요. 심판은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선포인 거예요. 오히려 우리들이 감사해야 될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깊이 있게 묵상해 보십시오. 분명 심판은 죽음과 생명이 공존하는데 우리의 시선이 그 노아의 홍수와 같은 죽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죽음 가운데 떠있는 방주를 바라봐야 될 그 시선이 우리들에게 있는 것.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아니 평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진짜 원하시는 그 성경의 본질을 붙들고 참된 자유를 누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